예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는데 사대간 왕노릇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예후의 그 자녀들이 사 대 끝난 다음에 다른 또 사람이 왕노릇하기 시작하게 되죠. 예후가 사 대밖에 왕노릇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십구 절부터 하신 말씀이 예레미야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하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베델과 단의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든 이유를 잘 알고 계시죠? 기억하시죠? 우리 김영희 집사님 기억하시죠? 답변 못하시면 다음 주에 쓰셔야 돼요. 예, 그냥 쓰실래요? <laughs> 시킬까요? 그 다들 잘 아시겠지만 여로보암이 베델과 단에다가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다 하고 가르쳐줬어요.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에 사는 사람들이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지내다가 이 사람들이 갔다가 안 돌아올까 봐. 첫 번째, 갔다가 돌아오긴 했는데 또 국론을 분열시켜가지고 여로보암이 그 왕에서 쫓겨날까 봐. 그래서 베델과 단에다가 금송아지를 단을 만들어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굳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안 내려가도 된다. 여기서 제사 지내도 된다. 했던 거잖아요. 근데 예후가 아합의 집안을 다 그 멸하고 왕이 된 후에 똑같은 불안감을 느끼는 거예요. 똑같은 불안감을 느끼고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 단을 치워버렸으면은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예후의 등불을 보시고 다윗의 등불을 보고 다윗의 자손들을 지켜주셨듯이 예후의 등불을 보고 예후의 자손들을 지켜주셨을 텐데 예후가 그만 거기서 겁을 먹어버려요. 그래서 단과 베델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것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안 돌아오거나 혹은 갔다 와서 국론을 또 분열시킬까 봐. 그래서 예후가 이러한 것을 하지 못하게 되는 바람에 사 대까지만 왕노릇하게 해주겠다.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너희 집안도 끝나는 거죠. 뭐 멸망당하는 거죠. 뭐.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오전 예배 때 말씀을 나누면서 신앙을 정화하는 것은 할 때 철저하게 해야 된다 말씀을 나눴었죠. 그러니까 하다가 말면은 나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복을 내가 다 누릴 수가 없어요.
예후의 자손들이 계속해서 왕노릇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큰 축복이었는데 하다가 말아버려가지고 그게 그 축복이 계속해서 왕노릇하는 것을 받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 정화는 할 때 제대로 해야 돼요. 아멘. 내가 신앙 정화를 하겠다 마음 먹었으면은 할 때 제대로 철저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전 예배 때는 그렇게 시간도 있고 그러니까 없고 그러니까는 다 못했지만 우리 청년들하고는 좀 더 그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청년 모임할 때 나눴었어요. 청년 모임이 제목이 어, Deep Down ten이잖아요. 어, Deep Down ten이 뭐냐 하면은 조금 더 깊이 십 분간 내려가 보자, 깊게 들어가 보자 해서 이제 Deep Down ten이라고 했는데 어, 발음을 잘 하셔야 돼요. 그 잘못하면은 디, 디, 디립다 디립다 이렇게 하게 되니까는 그 깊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깊이 들어가는 시간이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다시 한번 그 청년 때 했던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눠볼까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철저하게 하는 것이냐? 이렇게 하는 거는 철저하게 하는 것이 그 생각, 내가 이렇게 하면 철저하게 하는 것이겠지 하는 생각에 대해서 이거는 잘못된 거다 하는 것을 먼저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구원을 철저하게 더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구원은 철저하게 완성됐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피와 부활의 능력으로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구원은 더 이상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어요. 완벽하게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다 해 주셨어요. 거기선 닦아낼 것도 없어요. 거기선 묵을, 묵은 때도 없어요. 아무것도 건드릴 것도 없어요. 사람이 건드릴 만한 것이 구원에 대해서는 한 개도 없다. 아멘. 그래서 구원을 철저하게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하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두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는 습관을 완벽하게 고쳐야 된다. 그것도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냐하면은 내가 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습관은 완벽하게 고칠 수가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세상을 떠나서 천국 들어가기 직전까지도 못 고칠 거예요. 그 저희 그 선배 목사님이 기관에서 일하신 목사님이 계세요. 그 기독교 출판사 쪽에서 일하셨는데 기독교 출판사가 수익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적자를 볼 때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 선배 목사님이 늘 이렇게 큰 교회, 그 다음에 장로님들이 하시는 큰 기업체 이런 데 가서 스폰서를 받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독교 출판사를 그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출판사가 해야 되는 역할이 있잖아요. 그런데 적자를 보긴 하지만 그 출판사가 꼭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선배 목사님께서 좀 교회가 크다 그러면은 찾아가서 아무개 목사님, 이 출판사가 꼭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도와주십시오. 또 장로님들 중에 큰 기업이든 작은 기업이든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 그럼 찾아가가지고 아무개 장로님, 장로님도 아시다시피 이 출판사가 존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목사님이 봉투를 받으시면은 꼭 여기다 넣으셨어요. 딱 받으시면은 넣고 기도해드리고 나오고, 딱 받으시면은 넣고 기도해드리고 나오고. 그래서 그 목사님 덕분에 그 출판사가 잘 유지가 됐어요. 근데 목사님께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지 나중에 건강이 안 좋아지시고 또 그 뇌출혈도 오고 그러다가 또 나중에 병원에서 치매도 왔어요. 치매도 왔는데 사모님도 못 알아봐요. 아들도 못 알아봐요. 근데 제가 가서 목사님 건강하셨어요? 그랬더니 누구요? 예, 저 동안교회 이양규 목사입니다 하고 인사드렸어요. 그리고 병문안 갔으니까 봉투를 제가 가지고 갔잖아요. 봉투를 가지고 가서 목사님 이거는 평소에 맛있는 거 사드세요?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병원 그 이 가운에 안에 호주머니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근데 딱 받으시더니 탁 넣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기도합시다. 그러고서 이제 감사 기도해 주시고 고맙소. 그러고 이제 보내주시더라고요. 보니까는 사모님이 옆에서 웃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저분은 여기에 안호주머니가 있다고 생각하고 늘 누가 주면은 여기다 넣는데요. 근데 제가 딱 뵙는 순간에 아, 목사님이 참 그, 그 출판사를 살리, 살리시려고 그렇게 애쓰시더니만 어, 그렇게 되셨구나 하면서도 설교 준비를 하면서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 버려야 되는 습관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을 정화시키는 게 내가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을 완전히 없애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은 오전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부어주시면은 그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의 축복이 이렇게 쑥 내려오다가 탁 때가 묻어가지고 나에게 때 묻은 게 오든지, 아니면 그 나쁜 습관 때문에 딱 걸려가지고 조금 오든지, 뭐 이렇게 되는 것이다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조금은 맞고 많은 부분은 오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내가 가지고 있는 습관을 완벽하게 고치면은 좋겠지만, 일단 첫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영적인 것이에요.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습관이란 것은 물질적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영적인 건 물질적인 것에 걸리적, 그러니까 물질적인 게 있다고 해서 영적인 것이 그것에 의해서 걸리적거려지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여러분, 바람이 불어오는데 내가 서 있다고 해서 바람 양이 줄어요? 아, 여기서 끄떡끄떡거리시면 어떻게 해요? 안 줄어요. 바람 양이 안 줄어요. 내가 서 있다고 해서 바람 양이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시는 축복은 기본적으로 영적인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그 습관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자 하시면은 그 축복이 그 습관에 의해서 양이 줄지 않아요. 그러면은 세 번째로 신앙의 정화라는 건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하게 될 때, 신앙의 정화라는 것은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신자가 끊임없이 자기의 나쁜 습관을 고치려고 추구하는 것. 아, 좀 길어요? 예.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 내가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나쁜 습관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쁜 습관이 정신적인 거든 육체적인 거든 이것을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온전히 나아가는데 걸림이 된다고 내가 느꼈어요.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순간에 깨달아졌어요. 그래서 이 성도가 계속해서 자기에게 있는 나쁜 성품, 나쁜 행동 이런 것을 고쳐나가려고 날마다 날마다 추구, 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추구하는, 계속해서 시도하는 그 모습이 성전, 아니, 죄송합니다. 신앙 정화예요.
제가 설명이 좀 부족해가지고 이 이상은 잘 못하겠네요. 그래서 내 습관이 천국 가기 직전에 아직도 나쁜 습관이 남아있고 아직도 약간의 나쁜 성품이 남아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는 것은 내가 그것을 계속해서 고치려고 노력하고 시도하고 또 노력하고 시도하고 했는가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셔요. 그리고 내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그것을 노력하고 시도하고 노력하고 시도했다면은 그 사람은 백 퍼센트 신앙의 정화를 이루어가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전혀 신앙 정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알게도 할 수 있고 모르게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나쁜 습관, 자기의 나쁜 성품을 고쳐가려고 쭉 노력을 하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백 퍼센트 신앙 정화를 이루어가고 있는 사람이다 하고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후의 경우를 통해서 우리는 생각하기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삶 속에서도 때때로 베델이나 단에다가 송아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하나님처럼 여기고 섬길 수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 이게 잘못된 거였구나 하는 것을 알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계속 고쳐나가려고 최선을 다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 노력해 나가요. 베델과 단에는 아직도 금송아지가 있지만 나는 그것을 고치려고 없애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나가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신앙 정화를 이루어내고 낸 사람이다 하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날마다 최선을 다하게 되면은 나라는 사람의 등불을 보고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자손들을 크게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그 서울시장 할 때 간증을 하는 걸 들었어요. 간증을 하는 걸 들었는데 이양, 아, 죄송합니다. 이 양반이라고 할 뻔했네. 큰일 났네. 안 했으면 될 걸 또 할, 할 뻔했네 하면서 양반이란 말을 또 썼네요. 그냥 양 하고서 끝냈으면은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 몰랐을 텐데, 아, 죄송합니다. 이 양반이라고 할 뻔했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하게 됐네요.
근데 이분이, 이 장로님이 어느 날 간증을 하는데 제가 딱 들어보니까 자기를 하나님께서 왜 서울시장을 만들어 주셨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자기보다는 자기 어머니 기도가 더 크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자기 어머니가 다른 사람을 섬긴 게 더 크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기도하는데 새벽에, 여러분들은 새벽에 나오시면 기도할 때 가족들부터 기도하세요? 옆집 말동이부터 기도하세요? 가족들부터 기도하시죠? 그런데 자기 어머니는 옆집 말동이부터 기도했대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자기를 기도했대요. 그래서 자기가 들을 때는 화가 났대요. 그러다가 누구 찾아오면 자기는 기도도 못 해주는 거 아니냐고. 옆집 말동이부터 기도하지 말고 나부터 기도해야지. 막 기도하다가 누가 갑자기 찾아오면 말동이 기도를 못하게 되고 내 기도는 하게 되는 거 아니냐고 하면서 화도 냈대요. 그런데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를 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옆집 사람들을 도와주는데 이제 내복이 그 당시엔 귀했잖아요, 여러분. 양말도 귀했잖아요. 그러니까 내복도 꼬매 입고 양말도 꼬매 입고 그랬는데 한 번은 자기 형제들 중에서 자기가 속옷을 받을 차례였대요. 형들은 이제 기우다 기우다 하면은 돌아가면서 한 번에 다 못 사주니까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바꿔줬어야 되는데 한 번에 다 못해서 자기도 그렇게 알고 형제들이 쭉 이제 받도록 쭉 하다가 이번엔 내 차례겠다 싶었는데 지나가던 거린이 찾아왔대요. 그래가지고 자기 차례였는데 자기 걸 줬대요. 결국 자기는 못 받았대요. 그때는 막 어머니에 대해서 화가 나고 어머니의 기도 순서에 대해서 화가 나고 어머니가 그렇게 그 주변 사람들을 먼저 해주는 것에 대해서 화가 났는데 돌아서 생각해 보니까 나중에 본인이 신앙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 해보니까는 어머니의 등불 때문에 내가 축복받는 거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대요. 여러분, 신앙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게 있는 베델과 단과 같은 것을 치워나가려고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천국 가기 직전까지도 다 못 치웠다 할지라도 백 퍼센트로 여기시고 다윗의 등불을 보고 그의 자손들을 축복해 주듯이 나의 등불을 보고 나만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거니까는 내 눈앞에서 끝이 안 보일 것 같다고 하더라도 계속 하셔야 돼요. 신앙 정화를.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그걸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위대한 위인들을 보세요. 노아. 여러분, 노아가 완벽한 것 같죠? 아니에요. 당대의 의인이라고 그랬어요. 당대의 의인. 완벽한 의인, 의인이 아니라 당대의 의인이라는 뜻은 그 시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낫다는 뜻이에요. 다른 시대 사람과 비교하면 또 다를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 말은. 아브라함은요. 아브라함도 부족한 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다윗, 다윗도 부족한 거 알고 있잖아요. 모세, 모세도 부족한 거 알고 있고요. 여호수아, 여호수아도 부족한 거 알고 있어요. 그럼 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보고서 그의 자녀들까지 다 이렇게 축복해 주시느냐? 이분들의 공통점은 부족한데 자기를 신앙적으로 세워나가려고 하는 신앙 정화에 있어서 멈추질 않았어요. 계속해서 해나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가 볼 때는 아이, 아브라함 그것도 못하면서 무슨 믿음의 조상이야, 다윗은 그것도 못하면서 무슨 믿음의 조상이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완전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정화를 이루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끊임없이 나아갔으니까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종 욥과 같이 순전한 사람을 너가 본 적이 있느냐 하면서 사탄에게 말하고 사탄도 인정했던 거예요. 우리는 욥기를 읽다 보면은 아, 욥은 이런데 왜 하나님께서 순전하다고 하셨지? 순전이란 말뜻은 처음과 끝이 똑같다는 것을 똑같을 때 순전이라고 말했어요. 욥은 자기 신앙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처음과 끝을 똑같이 해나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을 나중에 크게 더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내가 고쳐야 될 나의 신앙의 나쁜 걸림돌과 같은 모습들이 아무리 크다 해도 매일매일 해나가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과 그 시도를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과 그 시도가 영이신 하나님을 움직이는 거지 물질이 하나님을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에 대해서 깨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